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미국의 하이마스 다연장 로켓이 전장의 판도를 단숨에 뒤집는 게임 체인저로 활약하는 모습을 전 세계가 목격했습니다. 정밀한 위성 유도 타격 능력으로 적의 탄약고와 지휘소를 족집게처럼 파괴하며 러시아군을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하지만 동유럽의 새로운 군사 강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폴란드는 미국의 하이마스 대신 대한민국의 다연장 로켓 시스템 K239 천무를 대량으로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통적으로 미국제 무기를 선호하던 폴란드가 왜 검증된 하이마스보다 한국의 천무를 선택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천무가 하이마스를 능가하는 압도적인 화력과 확장성, 그리고 놀라운 납기 속도를 갖춘 진정한 포병의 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하늘을 뒤덮는 강철비를 뿌려 적을 초토화시키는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화력 K239 천무의 놀라운 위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다연장 로켓이라는 무기체계는 말 그대로 여러 발의 로켓을 연속으로 발사하여 넓은 지역을 순식간에 제압하는 광역 제압 무기입니다. 과거 우리 군이 운용했던 K136 구룡 다연장 로켓은 화력은 강력했지만 수동으로 장전해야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정밀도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에 대응하고 대화력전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천무는 기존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하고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천무의 가장 큰 특징이자 하이마스를 압도하는 장점은 바로 괴물 같은 화력 투사 능력에 있습니다. 미국의 하이마스가 6발의 유도 로켓이 든 포드 하나를 싣고 다니는 반면 천무는 그 2배인 12발, 즉 포드 2개를 동시에 싣고 다닙니다. 이는 한 번의 사격 임무로 하이마스보다 2배 더 넓은 축구장 6개 면적을 초토화시키거나 2배 더 많은 표적을 동시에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쟁터에서 화력의 차이는 곧 생존과 직결되기에 천무의 이러한 넉넉한 탄약 적재량은 전술적으로 엄청난 우위를 점하게 합니다. 또한 천무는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하이브리드 탄약 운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존 구룡에서 사용하던 130mm 무유도 로켓부터 230mm 무유도 로켓, 그리고 239mm 유도 로켓까지 다양한 종류의 탄약을 상황에 맞게 골라 쓸 수 있습니다. 마치 뷔페처럼 적의 규모와 거리에 따라 가장 효과적이고 경제적인 무기를 선택하여 타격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춘 것입니다. 값싼 무유도 로켓으로 적의 보병부대를 제압하고 비싼 유도 로켓으로는 적의 핵심 시설을 타격하는 식의 효율적인 전투가 가능합니다. 특히 주력 탄종인 239mm 유도 로켓은 GPS와 관성항법 장치 INS를 내장하여 80km 밖의 표적을 오차범위 15m 이내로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넓은 지역을 파괴하는 것을 넘어 적의 지휘 벙커나 레이더 기지 같은 핵심 시설을 외과 수술하듯 정밀하게 제거하는 스나이퍼와 같은 능력입니다. 여기에 더해 탄두에는 분산탄이나 고폭탄을 선택적으로 탑재할 수 있어 적의 기갑부대나 콘크리트 건물을 효과적으로 파괴합니다.
최근에는 사거리를 290km까지 늘리고 파괴력을 극대화한 전술지대지 미사일 KTSSME까지 천무에서 발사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은 지하 수십 미터 깊숙이 숨어있는 적의 갱도 진지나 미사일 발사대를 뚫고 들어가 파괴하는 벙커버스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천무 한 대가 있으면 단거리 로켓부터 장거리 미사일까지 모두 쏠 수 있으니 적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대응하기 불가능한 악몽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폴란드가 천무를 선택한 또 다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한국 방산의 트레이드마크인 미친 납기 속도와 기술 이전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안보 위협에 직면한 폴란드는 당장 전력화할 수 있는 무기가 시급했지만 미국의 록히드 마틴은 주문이 밀려 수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계약 체결 직후 한국군에 납품될 예정이었던 물량을 돌려서라도 폴란드에 보내주겠다고 약속했고 실제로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계약 후 불과 몇 달 만에 천무 초도 물량이 폴란드 항구에 도착했을 때 폴란드 국방장관은 한국의 놀라운 생산 능력과 약속 이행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천무 발사대를 폴란드산 옐치 트럭에 통합하고 폴란드의 독자적인 사격 통제 시스템인 토파즈와 연동하는 기술 협력까지 제안했습니다. 미국은 자국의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할 것을 강요하는 반면 한국은 구매국의 요구에 맞춰 개조해주고 기술을 공유하는 유연한 태도를 보인 것입니다. 천무의 차체 역시 뛰어난 기동성과 생존성을 자랑합니다. 8륜 구동의 장갑 트럭 차체를 사용하여 험준한 산악 지형이나 진흙탕 길도 거침없이 달릴 수 있으며 적의 소총탄이나 파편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합니다. 사격 후 적의 대포병 레이더의 위치가 발각되기 전에 신속하게 자리를 뜨는 Shoot and Scoot 능력이 탁월하여 생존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국의 M270 MLRS가 궤도형이라 속도가 느리고 유지보수가 까다로운 반면 천무는 차륜형이라 도로주행 속도가 빠르고 정비가 간편합니다. 재장전 시스템 또한 자동화되어 있어 발사대에 내장된 크레인이 탄약 운반차에서 포드를 통째로 들어올려 갈아 끼우는 방식입니다. 과거 병사들이 땀을 뻘뻘 흘리며 로켓을 한 발씩 손으로 밀어넣던 방식에 비해 재장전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이는 지속적인 화력 지원이 필요한 급박한 전투 상황에서 아군의 승리를 보장하는 중요한 요소이며 병사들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 등 중동 국가들도 천무 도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미 일부 국가에서는 비밀리에 운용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막의 모래폭풍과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정확하게 표적을 타격하는 천무의 성능은 중동의 가혹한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함을 입증했습니다. 천무의 성공은 단순히 무기 성능이 좋아서가 아니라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탄탄한 생산 기반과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창원 공장에서는 밤낮 없이 천무를 생산하고 있으며 수많은 협력업체들이 부품 공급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무기가 유럽의 평원을 지키고 중동의 사막을 수호하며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천무의 성능을 더욱 개량해 나가고 있으며 미래 전장 환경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함정에서 발사하여 적의 해안포를 제압하는 함대지 버전이나 무인 차량에 탑재하여 원격으로 사격하는 무인 천무 시스템도 연구 중입니다. 또한 드론을 이용해 표적을 획득하고 천무로 타격하는 유무인 복합체계와의 연동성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최근 600mm 초대형 방사포를 쏘아대며 우리를 위협하고 있지만 우리의 천무는 정밀도와 운용 효율성 면에서 북한 무기를 압도합니다. 북한의 방사포가 많이 쏘기만 하는 눈먼 무기라면 우리의 천무는 정확하게 급소를 찌르는 눈 달린 주먹입니다. 적이 도발하면 원점은 물론이고 지원 세력까지 초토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응징 능력을 갖추고 있기에 천무는 평화를 지키는 억제력으로 작용합니다. 과거 임진왜란 당시 신기전이 왜군을 물리쳤듯이 21세기의 신기전인 천무가 대한민국의 영토를 철통같이 수호하고 있습니다. 천무의 개발 과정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바로 90%에 달하는 높은 국산화율입니다. 발사대와 탄약, 그리고 사격 통제 장치 등 핵심 기술을 대부분 국산화하여 해외 기술 통제로부터 자유롭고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원할 때 언제든 생산량을 늘릴 수 있고 수출 시에도 제약 없이 기술 이전을 할 수 있다는 큰 강점이 됩니다. 미국이 하이마스의 탄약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느라 재고가 부족해진 상황에서 한국은 안정적인 공급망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의 빈자리를 파고들 수 있습니다. 세계 방산시장에서 Made in Korea는 이제 가성비가 좋은 무기를 넘어 신뢰할 수 있는 고성능 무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천무는 그 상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무기체계이자 K방산의 자존심입니다. 또한 천무 2개발 계획에 따르면 사거리가 400km 이상으로 늘어난 신형 전술 탄도미사일도 운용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이는 사실상 포병부대가 공군의 폭격 임무를 일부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전략적 타격 능력을 갖추게 됨을 의미합니다. 천무 한 대로 전선의 적 보병부터 후방의 지휘부까지 모두 타격할 수 있는 올인원 솔루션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성능 덕분에 천무는 폴란드뿐만 아니라 루마니아, 노르웨이 등 다른 나토 회원국들의 관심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하이마스가 명품 무기임은 분명하지만 가격과 납기 그리고 확장성 면에서 천무가 더 매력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을 가르는 천무의 로켓 궤적처럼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미래도 거침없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방고지에서 천무를 운용하며 구슬땀을 흘리는 포병 장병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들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으며 대한민국의 평화는 굳건하게 지켜지고 있습니다. 첨단무기 채널은 대한민국의 화력을 책임지는 천무와 국군 장병들의 활약을 끝까지 응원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대한민국 포병 전력의 발전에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모여 적을 압도하는 강력한 화력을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군의 눈과 귀가 되어주는 조기경보 통제기 피스아이와 차세대 정찰기 사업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무의 수출 대박이 가지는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수조 원대에 달하는 수출 계약은 국내 방산 협력 업체들에게 일감을 제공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무기는 한번 팔면 끝이 아니라 수십 년간 탄약을 공급하고 정비를 해야 하는 후속 군수 지원 사업이 뒤따릅니다. 즉, 천무가 전 세계에 깔릴수록 대한민국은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방산 생태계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방위산업이 단순히 돈을 쓰는 국방의 영역을 넘어 돈을 벌어오는 국가의 신성장 동력이 되고 있음을 천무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로 만든 무기가 세계의 평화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는 효자가 되고 있다는 사실에 국민 여러분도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